안녕하세요, Sa ki입니다. 오늘은 아로 비투비 램박 특포 이 점 사 구성 영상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먼저 미니 슬로건, 그 다음에 엽서, 그 다음에 포토카드들이 들어갑니다. 단면 폴라랑 트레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다만 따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개별 구매, 램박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란에 스토어팜 링크 올려놓았으니까 그쪽에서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